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수능이 이제 끝났죠. 수험생들은 이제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는 혜택이 엄청 많아요. 스마트폰도 새로 구매해야 될 거고, 노트북도 구매하고 싶고, PC도 이제 미뤄뒀던 거 새로 조립하고 싶고 그럴 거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 구매를 할 것들 중에 혜택을 보고 구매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수능을 끝내고 영페스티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이벤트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데요. 수험생을 위한 여러 가지 혜택들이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휴대폰을 어차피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구매하든 아이폰을 구매하든 혜택이 있습니다. 이 아래에 보면 앱을 설치하는 링크가 있는데, 처음에 영한동에 대한 앱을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럼 앱을 설치하시면 누르면 이렇게 앱이 뜨는데요. 수험생을 위한 이벤트니까 인증을 해야겠죠. 인증을 하시고, 근데 저는 수험생은 아니니까 인증이 안 돼요. 그래서 너무 배 아픕니다. 일단 어떤 혜택이 있는지 볼게요. 여기 보면 스마트폰을 구매한 고객에 대한 선물이 있는데요. SK텔레콤에서 스마트폰 구매하면 수험생 고객 총 2021명에게 추첨을 해서 이 아래에 있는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혜택이 엄청납니다. 아이폰을 구매한 고객에 대해서 맥북 프로도 주고요. 아이패드 프로, 에어팟 3세대, 이거 새로 나온 거죠. 그리고 애플 TV까지 준다고 했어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TV 구매한 분들도 갤럭시북 프로 360, 최신 노트북이죠. 그리고 갤럭시 탭 S7도 주고요. 워치 4, 그리고 버즈 프로 이렇게 추첨을 해서 준다고 합니다. 이거 보니까 그냥 생색내기인 줄 알았는데 보면 맥북 프로도 제일 최신형, 지금 M1 프로가 들어간 제일 최신형을 준다고 돼 있고요. 갤럭시북 프로 360도 보니까 제일 최신형이에요. 이것뿐만 아니라 한정판 굿즈도 주는데요. 지금 블루투스 무드등 스피커 이렇게 된 것도 주고요. 그리고 2022년 다이어리도 필요하겠죠. 다이어리랑 캘린더 세트도 이 콜라보한 세트거든요. FYI랑 같이 한정판 굿즈를 준다고 합니다. 영기프트 2021은 기간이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 어차피 구매하실 분들은 이 기간에 맞춰서 구매하셔서 응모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주패스에 대한 내용이 핫한데요. 이것도 혜택이 생각보다 많아서, 근데 이것도 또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주패스는 국내에 있는 여러가지 서비스들 중에 괜찮은 것들, 제가 구독해서 원하는 것만 선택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특히 우주패스 올해서 가장 좀 핵심적인 것 중 하나가 해외 직구할 때 무료 배송에 그것도 빠르게 구매할 수 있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리고 게다가 구글원, 이것도 100GB를 제공하는 것도 줘요. 그래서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는데요. 이거를 골라서 자신이 원하는 걸 조합을 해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수험생들한테 이 우주패스 5를 갖다가 이렇게 할인을 해서 제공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생각보다 되게 좋은 혜택이거든요.
그리고 친구에게 우주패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면 이 아래에 있는 서비스들을 또 혜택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추후 공개되어 있는 거는 뭐 좀 더 혜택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T우주 스페셜 우정 탭이 있는데 이 해당되는 상영관에서 뭐 영화 볼 수 있는 부분을 갖다 제공한다고 합니다. 수험생 전용 무료 할인 혜택이 있는데요. 예비 영캠 쿠폰북이 있습니다. 예비 영캠 같은 경우에 만 18세 SK텔레콤 고객이고 영한동 앱에서 신청하면 자동 인증되는데, 그리고 이번에 그 시험 친 거 수험표를 갖다가 인증을 해야 가입이 됩니다. 근데 가입하면 에버랜드 자유이용권 2매도 주고요. 그리고 메가박스, 네, 이거 러브콤보 패키지, 이것도 줍니다. 그러니까 뭐 갔을 때 영화도 보고 에버랜드 가서 자유롭게 놀고, 그리고 또 깐부치킨도 준다 돼 있는데 여러 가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 추첨을 통해서 주니까 어차피 수험표 있는 거 인증하셔서 이런 서비스도 받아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 서비스들은 이 한눈 보기를 통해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볼 수도 있고, 혜택 공유하기를 통해서 친구들에게 이거 써봐라 하고 보낼 수도 있어요. 지금 보면 수험생들을 위한 혜택들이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나와 있는데, 근데 옛날보다는 좀 많이 줄어든 느낌도 있긴 해요. 근데 SK텔레콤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지금 주고 있으니까 어차피 구매를 할 게 있다면은 서비스 받으면 좋고, 그리고 무료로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도 있는 거 있으니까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많은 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